이때라고 생각하면 올인하라. 손정의의 과감한 베팅. 부자는 웬만해선 올인 승부를 하지 않는다. 그것이 재산이든 명예든 힘이든 가진 사람들의 공통점이다. 이미 가진 것만으로도 충분한데 굳이 전무를 자초할 수도 있는 모험에 전부를 걸지는 않는다. 99%의 확률이 성공으로 가는 경우보다 1%의 위험이 100%의 실패로 끝나는 경우를 먼저 고려한다. 부자 몸조심. 늘 안전을 먼저 생각하고 승부를 걸어야 할 때도 머뭇거리지만 장사치라면 당연하다. 4년 임기를 걸고 한 판 싸움을 벌이는 선거판이라면 전력을 다 쏟아 부어야 하지만 비즈니스계의 승부는 단판 싸움이 아니라 장기 레이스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큰 싸움판의 생리를 동물적 감각으로 터득한 승부사 김영삼, 노무현에게 정주영, 정몽주는 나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 김영삼, 노무현은 맞짱을 뜨자고 할 때 퇴로를 생각하지 않지만 정주영 부자는 습관적으로 졌을 때를 먼저 고려하니 시작할 때 이미 결과가 나온 셈이다. 가진 것이 많은데도 그 전부를 걸고 도박을 하는 일은 재계에선 좀처럼 없다. 멍청한 사람이나 할 짓이지만 더러는 그런 멍청한 사람이 큰일을 이루기도 한다. 하지만 그럴 경우라도 그가 추구하는 것은 소유가 아니라 소중한 가치이다. 무작정 떠났다. 미국이었다. 한국계 일본인이 살아가기엔 일본은 너무 빡빡하기도 했지만 큰 무리 아니면 이룰 수 없었다. 겨우 고등학교 1학년. 가족들이 말렸다. 때가 아니라고 했다. 학교에서도 붙잡았다. 굳이 가겠다면 돌아올 길을 생각해서 휴학하라고 했다. 하지만 기어코 퇴학을 자원했다. 스스로 끊어버린 퇴로였다. 모질지 못한 성격, 돌아올 길이 있으면 머물지 못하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손정의의 무모한 도전은 그렇게 시작되었다. 무섭게 공부했다. 완전히 미쳐서 돌아갔다. 그렇다 해도 그가 세운 인생 설계와 목표는 도달할 수 없는 곳에 있었다. 20대에 이름을 알린다. 30대에 1000억 엔대의 사업자금을 모은다. 40대에 조 단위의 큰 승부를 건다. 50대에 사업을 완성한다. 하지만 불가능은 조금씩 가능의 영역으로 들어왔다. 아르바이트 삼아 한 일로 억대를 벌었다. 대학을 졸업하고 돌아온 일본에서 사업을 시작했다. 20대인 1981년 9월 소프트뱅크 창업. 직원 2명의 자본금 1,000만 엔. 직원들은 이내 그만두었다. 그가 내세운 디지털 정보혁명이 그에겐 뜨거운 열정이었으나 그들에겐 감당할 수 없는 광기였다. 자본금도 1개월 만에 날렸다.
홍보비 800만 엔 등으로 직원들도 곧 그만두었다. 다행히 연이 닿아 돈도 벌고 제법 이름을 알렸다. 하지만 뜻하지 않게 찾아온 병마로 일을 놓아야 했다. 비난이 빗발치는 등 수년간 고난의 길을 걸었지만 몸을 추스른 30대. 다시 미국으로 향했다. 역시 큰 물이 필요했다. 주식 상장으로 돈이 좀 되었다. 모두를 쏟아 부었다. 800억 엔으로 세계 최대 규모의 정보통신 전시회인 컴덱스를 인수했다. 컴퓨터 업계 최대 출판사인 지프 데이비스를 2,300억 엔에 사들였다. 그리고 막 걸음마를 시작한 야후에 100억 엔을 넣어 최대 주주가 되었다. 다시 제로가 되었지만 회사는 늘어났다. 미친 손정의. 굳이 그걸 필요가 없음에도 전 재산을 몰아넣는 손정의를 보며 모두들 비웃었다. 하긴 누가 봐도 멍청한 짓이었다. 앞날을 내다보는 엄청난 혜안이 있는 것도 아니었으니까. 롤러코스트 같은 살림살이. 그러나 일이 되느라 인터넷 버블로 소프트뱅크 주식이 일주일에 1조 엔씩 올랐다. 하루 1,000억대의 돈을 끌어모으는 재산가. 아주 잠깐이지만 미국의 빌 게이츠를 제치기도 했다. 하지만 버블은 사라지는 법. 갑자기 주가가 떨어지면서 재산이 100분의 1로 줄어들었다. 그래도 그의 처절한 승부는 계속되었다. 혁명이란 그런 것이다. 목숨도 필요 없다. 돈도 필요 없다. 명예도 필요 없다. 결국 소프트뱅크가 없어지고 소프트뱅크의 명예마저 사라져도 그걸로 좋지 않은가. 그래서 일본의 인터넷의 새벽이 밝아오면 그것으로 좋은 거 아닌가. 그 정도의 각오가 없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나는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한다. 이번에는 보다폰 재팬을 인수했다. 큰 승부를 걸자고 했던 늦은 40대였다. 인터넷 거품이 완전히 꺼졌다가 다시 부풀어 2천억 엔까지 떨어졌던 재산이 2조 엔까지 올랐다. 한 방에 모든 것을 걸었다. 전재산 2조 엔을 내던졌다. 그건 일본 기업 역사상 최고의 인수금액이었다. 전 세계를 통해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것이었다. 통 큰 승부였지만 결과는 참담했다. 사방의 적이 그의 발목을 잡고 늘어지거나 강펀치를 날리며 공격했다. 목숨 걸고 싸웠다. 정말로 죽어도 좋다는 각오로 가시밭길을 헤쳐나갔다. 나락으로 떨어졌던 상황이 조금씩 호전되어 갔다. 틈만 나면 전 재산을 쏟아붓는 올인 베팅 속에 손정의는 어느덧 50대가 되었다. 소프트뱅크 창업 30주년으로 사업을 완성하는 시기. 마지막 베팅에서 끝내 판돈을 쓸어 담은 그는 이제 전 세계 800여 개 회사에 투자를 한 굴지의 인물이 되었다.
원전 사고 피해자를 위해 상상을 초월하는 거금을 내놓으며 일본 정부를 향해서도 바른 소리를 퍼부은 손정의. 그는 이제 수많은 일본 젊은이들의 롤모델이며 손정의를 총리로 라는 지지층이 생길 정도의 인기인이 되었다. 그렇다고 그가 총리에 나서지도 않겠지만 10대 후반 일찌감치 세웠던 무모한 인생 설계는 한치의 틈도 없이 꼭 채웠다. 그리고 돈을 남기기보다 명예를 남기기보다 사람을 남기고 사람에게 뜻을 남기고 싶다는 그의 생각도 완성되어 가고 있다. 위대한 리더가 되자면 한 번은 모든 것을 걸고 큰 승부를 펼쳐야 한다. 싸움이 한창인데 머뭇거리거나 발을 빼면 연명은 할지언정 리더로서의 자리는 잃게 된다. 차라리 장렬하게 전사하더라도 온몸을 던져야 한다. 세상에서 제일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이 목숨을 초개처럼 내던지는 사람이다. 승부수를 던져야 얻을 게 있는 법. 유방 역시 지칠 대로 지쳤다. 진절머리가 나는 싸움터였다. 젊다고는 하지만 홍구 저쪽에 진을 치고 있던 항우도 힘들긴 마찬가지였다. 천하의 절반이면 그래도 만족할 수 있는 선이 아니겠는가. 둘은 일단 회군하기로 했다. 돌아서는 항우를 보며 유방 역시 군사를 거두었다. 그러나 장량과 진평이 지금 물러서면 호랑이를 키우는 격이라며 진군을 권했다. 천하를 다투는 건곤일척의 승부. 유방은 군사들을 독려하여 항우군을 향해 쳐들어가 전부를 다 가졌고 절반의 땅과 우미인을 던질 수 없었던 역발상기계세의 영웅 항우는 패전에 패전을 거듭하다 31세의 목숨까지 잃고 말았다. 천하통일의 위협도 결국 명운을 건 한판 싸움 뒤에라야 이룰 수 있다.